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아, 이번 시간에는 또 나무를 한 그루 그려볼 건데요. 개체 묘사인데요. 저번 시간에 그린 나무보다는 이렇게 잔 가지가 더 많은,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이 정도 붓이랑 나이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한 이 정도 붓이 적당할 것 같아요. 이게 이, 이 호인데요. 아크릴 겸용 되게 부드러운 붓이에요. 이걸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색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정도 색을 좀 준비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시네바 그린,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색, 특히 이제 숲이나 풀이나 나무 그릴 때 제일 많이 쓰는 색이 시네바 그린이고요. 그 다음 yellow ochre, permanent yellow, 그리고 permanent green 폐 같은 색깔, 연두 색깔, 그리고 burnt umber, 그리고 올리브 그린. 아, 색이 되게 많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viridian. 뭐 가끔 블루 계열을 좀 쓰기도 하는데 이번 그림은 그렇게 많이 푸른색이 도는 그런 컬러가 아니어서 한 요 정도만 준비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색을 우선 burnt umber를 좀 섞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색이 기존에 썼던 아마 나무인가 풀인가 하여튼 그런 거를 썼던 팔레트라서 그린 계열이 비슷해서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urnt umber 컬러를 좀 가져오고 올리브 그린을 좀 믹스를 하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믹스를 했는데 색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약간 오일을 좀 섞, 섞어야겠죠? 거의 지금 소량만 쓰려고 그래서 테레핀을 있는 병에서 조금만 따르고요. 그 다음에 린시드 오일을 조금 섞겠습니다. 음, 테레핀을 조금 한 삼분의 일? 린시드를 여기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 탔어요. 대략 감으로. 그래서 한 여기쯤에 두고요. 자, 이렇게 저처럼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거의 보여드리기 용이라 <laughs> 또 약간의 귀찮음 때문에 <laughs> 여기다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 엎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laughs> 이렇게 조그만 거 말고 약간 무거운 그릇이나 그런 걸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걸 어떻게 한번 비벼, 여기다 비벼보세요 한번 해드려서 이, 이 농도를 맞추는 걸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가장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좀 손에 묻은 거를 그때그때 지우고, 자, 이제 들어가 보면 저는 집중을 해서 라인을 먼저 들어가거든요. 이번, 이번 나무는. 그래서 좀 약간 떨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얇은 라, 라인을 먼저 이렇게 잡고요. 기름 좀 묻혀서 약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얇은 라인을 할 때는 조금 더 그 오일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이렇게 붓이 캔버스 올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거를 이제 두 번, 세 번 안 칠하고 싶어서 한 번에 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라인을 전체적으로 이 나무 가지, 가지를 잡아줍니다. 근데 이게 좀 자신이 없으면 스케치 밑선을 좀 잡고 들어가면 더 좋아요. 스케치를. 왜냐면 어느 정도 위치를 전 이제 눈으로 보면서 사진이나 뭐는 또는 사물을 보면서 이게 눈으로 스케치를 하면서 들어가는데, 이게 처음 그리시거나 아직 손에 익숙지 않으신 분들은 붓이 아마 캔버스에 닿을 때 떨리고 되게 어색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그럴 때는 밑그림을 그리고 연필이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건재료들 그런 걸 이용해서 선을 미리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근데 이 자연물이 또 좋은 점이 약간 틀려도 그렇게 티가 안 나요. 형태가 살짝 나가도. 근데 이제 인물화나 그 공장에서 찍어낸 그런 물건들 있잖아요. 캔이나 병, 뭐 플라스틱 그런 거. 그건 이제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조금 틀리면 이제 이상하게 딱 보이죠. 그래서 이 정도 잡아, 잡으셨죠? 이건 이제 되게 큰, 어느 정도 좀 큰 상태, 큰 나무의 그 기본적인 뼈대를 잡았어요. 그 다음에 뼈대를 잡은 상태에서 어, 어느 정도 여기쯤에 더 잔가지가 있는 것 같아서 이쯤을 좀 더 잡아줄게요. 이 호면 얇은데 그렇게 얇지 않아요. 보실래요? 그죠? 약간 두께감 있죠? 두께감이 있을 때는 이 끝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그리다 보면 이렇게 납작해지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붓에. 그거를 이제 약간 이렇게 더 납작하게 만들어서 뭉툭한 게 아니라 이렇게 뾰족하게 만드는 거예요, 붓끝을. 그 상태로 이제 여기 끝을 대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최대한 얇게 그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약간 두꺼운 터치가 되어 있는 그런 유화 위에 그리기가 사실 쉬울까요? <laughs> 어려울까요? 약간 까다로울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 굴곡이 있잖아요. 터치가 밑바탕에 매끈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 위에 이렇게 얇은 선이 올라가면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끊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얇은 걸 그리고 그럴 때는 이제 좀 이렇게 매, 매, 그 밑바탕이 약간 매끈한 그런 표면 위에 그리는 게 좀 수월할, 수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 이 정도만 지금 잡고요. 이 정도 이제 전체적으로 나무의 크기, 나무의 그 기본적인 뼈대, 가지를 그렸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붓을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두고요. 다른 종류의 붓을 가져옵니다. 저는 이제 약간 거치, 거칠거칠한 표면이 있는 이런 붓을 가져올게요. 그래서 컬러는 우선 올리브 그린, 여기쯤에다가 섞을까요? 올리브 그린을 좀 섞고요. 약간 너무 조금해서 <laughs> 너무 조금해 이게. 기름을 섞은 다음에 거기다가 퍼머넌트 그린 섞고요. 그래서 그린을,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는 게 제가 맞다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계속 수채화를 하던 버릇이 있어서 그런지 유화를 할 때도 약간 그 버릇이 나와요. 약간 어둡게 먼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톤을 잡아주면서. 원래 어떤 분들은 밝게 먼저 들어가세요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전체적인 덩어리를 잡고 들어가고 나중에 이제 밝은 톤을 올리는 스타일 <laughs> 그런 기법이라 이렇게 한 요 정도 톤의 불, 음, 그린 컬러를 만들어줘요. 되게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진할 수 있어요. 약간 기름만 더 썼고요. 밝은 걸 먼저 들어가다 보면 전체적으로 그 나무 색깔이 실제랑 좀 멀어지는 것 같아서 이게 보시면 이런 컬러가 나오도록 제가 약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런 정도의 컬러가 보이시나요? 약간 짙은 녹색깔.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약간 색, 무슨 나무냐면 완성되면 알겠지만 저번처럼 보이는 진짜 딱 기본적인 나무 하면 생각나는 그런 나무가 아니라요. 약간 그 소나무 같은 느낌? 이렇게 약간 솜사탕 같은 그런 나무 아니고요. 나무까지 나무가 나뭇이파리가 이렇게 듬성듬성 있는, 가끔 산에 가면 한 그루씩 이렇게 보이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여기 덩어리 하나, 여기 덩어리 하나, 뭐 여기쯤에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이렇게 크지 않아요. 나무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좀 전에 그 섞어놓은 색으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로 지금 나무 전체적인 스케치를 따고 있는 거예요. 연필 대신에. 그리고 자, 멀리서 볼까요? 이런 나무입니다. 대략 이런 나무. 이게 완성이 아니고요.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색깔이 또 떨어졌네요. 그럴 때는 또다시 비슷한 색으로 올리브 그린 한 번 더 반복해서 얘기해드리면요. 올리브 그린에다가 퍼머넌트 그린 폐 연두 색깔 둘이 다시 섞어줍니다. 올리브 그린 조금만 더 하고요. 거의 올리브 그린 컬러가 강해요. 제가 볼 때는 그 청록색이 들어가고 이렇게 연두색이 들어간 나무보다는 약간 올리브 그린이 많이 들어갈수록 좀 실제랑 비슷한 색깔이 나온다라고 감히, 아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는 나무 색이나 이런 초록색이, 자연의 색이. <clears throat> 그래서 저 아래쪽에도 약간 이렇게 나무에 이파리가 살짝 있고 바닥에도 살짝 이런 식으로 대략 개체를 이렇게 해봅니다. 그리고 언제 제가 이제 한번 그, 그걸 안 해본 것 같더라고요. 그 젯소칠을 하는 거를 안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냥 그림 그리는 거나 뭐 이런 방법적인 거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그 원래 어떻게 보면 밑바탕이 중요할 수 있는데 그거를 좀 생략하고 그거 하고 막 뭐 하다 보면 많이 놓치는 게 많아서 약간 미룬 건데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젯소칠, 캔버스 표면 위에 칠하는 법. 근데 하여튼 캔버스 표면 위에 칠하는 방법들은 정말 여러 가지인데, 뭐 제, 진짜 정통적으로 젯소칠도 있고, 뭐 밑바탕 미디움이나 뭐 테라코트 같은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우선 제일 기본이 되는 게 젯소칠이기 때문에 그 표면을 좀 메꿔주는 그 연습을 한번, 한번 해보죠. 그래서 지금 색, 색은 무슨 색을 할 거냐면, 여기 전체 나무 그, 그 표면을 이제 약간 밝은 톤으로 묘사를 살짝 할 거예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시네바 그린이랑 퍼머넌트 그린을 섞은 이 정도의 컬러를 가지고, 어, 여기 중간 톤을 살짝 올려줍니다. 거의 티, 티가 조금씩 나죠, 이제. 약간 밝은 톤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어차피 컬러는 지금 이 컬러를 계속 쓰고요. 뭐 이거 바꿨다 저거 바꿨다 안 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중간 톤 위를 완전 밝지 않지만 그 아까 처음에 올리브 그린이랑 섞어놨던 그 그림보다는 좀 톤이 밝아서 이제 덩어리감이 있게 밝은 톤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표면이 일반 그냥 캔버스 표면 칠이 돼 있는 그 캔버스, 웬만한 캔버스를 사시면 다 이렇게 표면 칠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표면 칠 돼 있는 거 위에 그리는 거라서 올이 그렇게 캔버스 올이 좀 보이지만 지금은 거의 개체 기본적인 연습을 하는 거라서 두껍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는 터치나 이런 묘사들은 보시죠? 그죠? 거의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좀 해주고요. 아래도 마찬가지로 아래 보이는, 그래서 너무 묽지 않은 그런 정도의 농도로 계속 약간씩 찍어주면서 이렇게 올립니다. 올렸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그 나뭇가지, 맨 처음에 했던 나뭇가지 색을 살짝만 어둡게 해주고 싶어서 그 색에다가 비리디안을 좀 섞습니다. 그래서 붓은 아까 썼던 이 호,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이제 약간 어둠이 좀 잡, 잡히는 그런 곳들을 전체적으로 묘사를 살짝 해보겠습니다. 지금 전체 표면이 마르지 않아서 이렇게 그리는데 약간 한계가 있어요. 계속 밑색이 올라오거든요. 밑색이 올라와도 뭐 요 정도는 가능합니다. 계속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지랑 가지는 지금 맨 처음에 딱 기본적인 것만 툭툭 그려놓고 건들지 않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나무 이파리를 좀 묘사랑 덩어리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좀 됐다 싶으면 이제 가지 쪽으로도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어두운 곳도 잡고 밝은 곳도 좀 냅두고, 근데 단 주의할 점이 뭐냐면 너무 그렇게 어둡게 해서 덩어리를 팍팍 주겠다고 여기 저기 다 똑같이 여기 어둡게 여기 어둡게 막 하면 또 약간 어, 인위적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사진이나 이런 걸 보면서 조금 더 이렇게 실눈을 뜨고 보면 더 어두워 보이는 데가 있고 약간 덜 어두운 데는 약간씩 스킵을 하면서 가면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조금씩 비슷하게 어둠을 좀 잡고 들어갑니다. 요 아래쪽에도 있죠? 이 정도 어둡기를 잡았다면 이제 저는 뭘 하고 싶냐면 여기서 이제 나무를 요만한 나이프를 이용해서 가지를 좀 더 얇은 가지를 떠주고 싶네요. 그 올리브 그린이랑 burnt umber, 이게 지금 burnt umber고 이게 올리브 그린인데 거의 섞여서요. 둘이 같이 써서 그 위에 살짝만 섞겠습니다. 올리브 그린을 좀 더 섞을게요. 거의 요런 정도의 톤이 맞춰지면 될 것 같아요. 화면상 보이는 이런 이 정도의 톤, 이 정도 톤을 가지고 검정색이 아닌 진한 고동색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래서 여기 날로 끝에 뾰족한 이 부분으로 이런 데 중간중간 가지들을 이런 식으로 찍어서 약간 돌리면 이렇게 또 나오죠?
표면을 이렇게 완전히 붓이 줄 수 없는 그런 이런 자잘한 가지들의 터치, 제가 좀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런 터치들을 이런 나이프로 찍어가면서 해보면 그 효과가 생각보다 잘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나무를 이제 그림을 그리는 도중에 따라 그리실 수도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나이프를 왠지 사용하면 아, 망치면 어떡하지 불안하잖아요. 근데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냥 한번 해보시면 아, 이래서 이걸 쓰는구나, 그거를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깨닫기보다는 하여튼 그걸 느끼면 아, 왜 이 사람들이 유화하시는 분들, 유화하는 분들 왜 나이프를 좀 쓰는 게 이 붓이 줄 수 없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걸 좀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좀씩 석, 그 사이사이 이제 가지를 넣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아래쪽에도 살짝 이렇게 사이사이를 넣어줍니다. 가지로. 거의 지금 여기는 잔가지가 많은 소나무인가 봐요. 저번에는 잔, 이런 소나무, 그런 나무에 그렇게 가지가 없었잖아요. 거의 덩어리가 큰, 우리가 딱 머릿속에 생각나는 그런 나무인데, 이런 식으로 조금씩 색이 모자르면 계속 이렇게 떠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나무가 그 붓터치로만 그리지 않은 뭔가 좀 다른 효과가 있는 디테일한 느낌이 나 보이도록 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나이프를 좀 사용하면. 그리고 그러다가 또 이런 붓, 얇은 붓을 또 가져와서 그냥 올리브 그린 색으로만 해볼게요. 약간 이, 이 정도만 묻혀서. 이제 소나무기 때문에 이제 나뭇가지가 이렇게 너무 또 직선이지 않아요. 약간 이렇게 휘어 있단 말이죠. 약하게. 그런 것들을 이제 줄 수 있죠. 약간 이렇게 휘어 있는 듯한.
군데군데 잔가지를 얇은 붓을 이용해서 좀 자연스러워 보이게끔 터치를 넣어줍니다. 뭐 한 요 정도가 됐다면 이제 거의 가지를 이제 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여기는 좀 이런 잔가지들은 좀 색깔이 어두운 편이죠. 그에 반해서 여기는 약간 터치가 있어요. 거기는 이제 옐로우 오커 색을, 색상을 좀 전에 묻어있는 그 칼라, 이미 이제 묻어 있잖아요. 칼라가 어두운 색이, 고동색, 올리브색 이런 게, 그거를 그 위에 옐로우 오커를 그냥 발라요. 발라서 살짝 이렇게, 아, 요 정, 요 정도가 이제 밝다는 거를 좀 이렇게 대략적으로 묘사처럼 해주고요. 여기가 사실 살짝 마르면 더 좋은데 안 되니까 약간 저는 다시 나이프를 요만한 걸 가져와서 옐로우 오커를 살짝 살짝 올려서 효과를 줍니다. 요 정도만 줬다면 이제 대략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해보고 싶네요. 나무 윗부분에 이제 밝은데 터치. 원래 사실 이 그림을, 어, 지금 한 요 정도로, 요 정도, 어, 붓을 또 마지막으로 가져와서 이 그림이 사실 빨리 끝내고 싶은데 더 <laughs> 시간을 잡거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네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할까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하고 싶네요. 화이트 살짝 섞어서 시네바 그린이랑 이 정도로 약간 밝은 색을 만들어주고요. 원래 사실 그 많이 그릴수록 같은 작업을 계속 할수록 이렇게 좀 그림이 더 완성돼 보이고 약간 퀄리티가 있어 보이는 <laughs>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요 작은 묘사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묘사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계속 점만 찍고 있어도 그냥 감상해 주시고요. 이렇게 점만 찍고 있는 모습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일 다음 시간에 이어서 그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